26년 6월 6일 백발별을 올리겠습니다. 시방 3세 제불 보슬림과 육때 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한몸도 안 흘려 참회하고 바랍니다. 지난 세월 시흥 공덕위 지역은 부처님 천된들리 등지고 살아왔음을 참회합니다. 작은 인연이지만 오늘부터 그를 키워 참된 불자가 되고자 발심하여 불법승삼보에 기여하여오며 정성으로 절을 올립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 허 흡에 귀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승가에 귀합니다. <laughs> 너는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저를 자매하며 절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천난은 어디 있는가를 망각한 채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의 몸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의 진실한 마음을 져버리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조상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합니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제를 합니다. 일가친척들의 공덕을 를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제를 합니다. 배울 수 있게 준 세상의 모든 인연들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업절을 합니다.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업절을 합니다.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이 동덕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업절을 합니다. 이 세상 이곳에 머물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해중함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죄를 냅니다. 내 욕과 주위에 있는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죄를 냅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망각한 채 사는 우리 세금을 참회하며 죄를 냅니다. 전생, 검생, 내생의 억보를 선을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성냄으로 인해 악인이 된 미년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모진 말로 인해 악인이 된 미년들에게 참회하며. 참회하며 절합니다. 실기심으로 인해 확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을 분노심으로 인해 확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을 인색함으로 인해 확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참여하며, 이간질로 인해 학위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합니다. 시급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거짓말과 가까지 위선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남의 것을 훔치는 생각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취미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을 참여하며 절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것을 참여하며 절합니다. 악연의 시간에는 어리석은 생각을 참여하며 절합니다. 어리석은 말로 상대이잘잘못 d at 는참 참회하며 자 n Tell me, I know. Tell me, I'm not. I'm not. I'm not. I'm not. I'm not. I'm n 니다내 눈으로 본 것만 n 다고 생각하는 이 I'm 참회하며 자료니다내 기로 들은 냄만 다고 생각한 누리사금을 참회하며 자료합니다. 내로나 맡은 냄새만 높다고 생각한 누리금을 참회하며 자료니다내 기로 맡 생각하는 이 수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만으로 타고 생각하는 이 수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생각만으로 타는 이 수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삼생의 모든 인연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하지 않은 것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공기를 더럽히는 사람은 우리 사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물을 더럽히는 사람은 우리 사람을 참회하며 생각하여 하늘과 땅을 들높히는 사랑하는 리석음을참미하며 절입니다. 나무를 생각하여 생과 나무를 드높히는 사랑하는 리 새금을 미하며 절합니다. 나무를 생각하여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란 우리 새금을 찬미하며 절합니다. 이 세상을 많고 적을목구하는 사람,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합니다 and me, and 으 e and me, and m 를 a 회하며 e 합니다이 세상을 d 고 e a n 로분별하 n d me, and me, and me, and me, and me, and me, a n e a 참회하며 절합니다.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 불스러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죄를 랍니다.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죄를 랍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죄를 랍니다. 성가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성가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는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모든 생명은 소통과 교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모든 생명은 우주의 이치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나와 남이 하나의 감사한 마음으로 잘합니다. <laughs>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잘합니다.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잘합니다. 새 소리의 만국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신 물소리의 평화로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해합니다시의 물소리의 시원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해니다 세상들의 강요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해니다 무지개의 황홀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니다 수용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자연이 생명순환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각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움, 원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제를 합니다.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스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법 속에서 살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항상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교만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진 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부처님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비방하지 않기를 바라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무시하지않는 길을 바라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원망하지 않고 길을 걸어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겸손하기를 걸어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걸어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정직하기를 걸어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긍정적이기를 바라며 자합니다 부처님, 저는 자그러운 마음으로 살기를 바라며 자합니다 부처님, 저는 맑고 갈은마음 가지도록 바라며 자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이 따로 없기를 바라며 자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전쟁의 길기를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가난의 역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질병의 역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사의 실천하며 살아가는 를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반냐지에가 자라기를 바라며 자합니다 부처님 저는 수행하는 마음이 흐르하지 않기를 바라며 자합니다 부처님 저는 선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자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바라며 찬양합니다. 부처님, 오늘 지은 이 이면 아낌없이 시간받게 하며 절합니다 대자 대비하시 부처님이시여 거듭 찬양하고 바로 나옵니다. 제 어두운 마음에 머리에 좀자 심어져 참된 불성이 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 어깨 와 주셔서 시방 삼세 제 불보살님과 액대산 지식들께 진심으로 바라오니 저희의 참된 바른 이 물러나지 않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나무스 하물 나무스 카불나무시사스가물이불